더블유씨씨가 뭔지도 모르고 교인들은 살아갈 때 목사들이 그 교회나 교단을 몰래 가입을 시켜놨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거짓 목사들이 교회를 발전시켜놓고는 원래는 참 목사였는데 타락을 하니 발람처럼 타락을 하고 가룟 유다처럼 타락을 해버렸어요. 이렇게 됐을 때 교인은 교회를 섬긴다 이러면서 계속 그 교회를 버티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그 교회에 자기 재산을 다 몇십 년 동안 헌금했고 사람을 몇십 년 동안 사귀어놨기 때문에 그 교회에서 적그리스도적인 설교를 해도 못 떠납니다. 왜 그래요? 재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이 현상을 이기려면 교회들마다 남은 재산은 다 가난한 교회에 나눠주든지 극빈자한테 나눠주든지 이렇게 하면은 타락한 설교가 나오거나 타락한 정치짓을 하면은 그 교회를 쉽게 떠날 수가 있어요. 근데 교회가 자금력과 조직력으로 딱 사람을 얽어매놨기 때문에 적그리스도적인 설교를 해도 못 나가요. 그런 교회가 많아요. 그리고 서로 나가라고 그래, 싸우면서. 그 어떤 장로님이 목사가 수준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어느 주의 종이 월급쟁이 목사로 들어갑니까? 믿음이 없으니까 부자교회 청빙 들어가는 거예요, 다. 근데 오는 목사마다 엉터리 목사가 온다고 그러면서 계속 돈으로 교회 다스리는 장로님이 목사가 엉터리라 잘 가야 된다 그래요. 진짜 목사는 그런데 안 가요. 진짜 목사는 그렇게 부자교회 청빙을 받아도 안 가거든. 영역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그 장로님이 신학교 다니는 거 쉽거든요. 예수 따르는 게 어렵지 신학교 졸업하는 거 쉬워요. 그럼 본인이 목사를 하시는 게 더 훨씬 지혜로운 방법이거든. 근데 또 본인은 목사를 안 하겠대. 그러니까 좁은 길 가긴 싫어하고 남한테 월급 주고 좁은 길 가도록 이렇게 고용을 하는 식으로 합니다. 그런 교회에서 무슨 진리가 나옵니까? 또 목사가 자기가 가난한 사람의 그것을 통과하려면 자기가 가난을 돌파해야 되는데 개척이 두려운 것은 가난이 두려워서 개척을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런데 개척을 두려워하는데 어떻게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을 증거합니까? 그러니까 이래저래 한국교회 문제는 이게 자본주의에서 심각한 것이에요.